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오늘은 엔씨에서 만들었던 야심작에 대해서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그건 바로 리니지 W입니다. 리니지 W는 이름에서 W가 들어간 만큼 세계를 타겟으로 하고 출시했는데요. 실제로 플레이 도중 대만인 혹은 중국인으로 보이는 유저들이 많이 보이긴 했습니다.
아니, 근데 첫 리뷰부터 리니지를 하는 놈이 다 있네. 크크.
그래도 나름 할만한 부분도 있던 것 같아.
그걸 어떻게 믿으라고.
물론 역시 했던 부분이 더 많기는 했지만 한번 내가 약 열두 시간 동안 플레이 해본 소감을 들어봐.
이거 혹시 프로모션이나 뒷광고는 아니겠지?
신생 채널인 거 보면 알겠지만 절대 그럴 리 없으니까 안심해.
하긴 그렇기는 하네. 크크.
그럼 여러분들 지금부터 출시된 지 약 일 년이 된 리니지 W를 직접 해보고 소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보시는 것처럼 서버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나름 각 서버마다 고유의 스타일이 있는 것 같았습니다. 참고로 일 서버는 대포로즈 서버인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인기가 많은 서버는 생성 제한 또한 있었습니다. 저는 데몬 일 서버를 선택했습니다. 직업은 여섯 가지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로 기사, 두 번째로 마법사,
이 새끼 마법사에서 멈칫하는 것 보소. 크크.
조용히 해라. 다음으로 요정과 다크엘프, 그리고 기사와 수라가 있습니다. 저는 신규 직업인 수라를 해보았습니다. 참고로 캐릭터의 얼굴은 이때 아니면 볼 일이 거의 없습니다. 시작하자마자 영상을 보여주는데요. 생각보다 퀄리티가 좋았습니다. 그리고 튜토리얼이 시작되는데 나름 지루하기는 하지만 스토리를 보는 재미가 있었습니다. 직접 움직일 수도 있었지만 모바일 게임 출신인지라 자동 진행을 누르는 게 제일 편했습니다. 약간의 반전의 스토리가 있던 튜토리얼이 끝나고 나면 본 게임을 시작하게 되는데요. 근데 이게 또 제이의 튜토리얼이나 다름이 없습니다. 똑같이 자동 진행을 누르고 진행하면 됩니다. 유아이 같은 경우에는 모바일 게임 베이스인지라 모바일 게임을 많이 닮은 것 같았습니다. 자동 진행을 하면서 퀘스트 스토리가 진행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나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영상 속에서는 나오지 않으나 성우들의 더빙들도 좋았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개인적이지만 전반적으로 암울한 스토리가 분위기가 좋았습니다. 더군다나 분기점이 있는 시스템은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이십구 레벨까지는 자동 진행만 믿고 스토리를 보면서 순조롭게 진행이 되다가 이십구 레벨부터 막혀버립니다. 찾아보니까 이는 다른 분들도 마찬가지더라고요. 아마 여기서부터 과금을 유도하는 시스템인 것 같습니다.
우선 그렇게 하기 싫어서 오기로 삼십 레벨을 찍었습니다. 이 게임의 특이한 점은 평소에는 몬스터 체력이 보이지 않아 제 데미지를 볼 수 없지만 꾸준한 노가다를 해서 몬스터 도감을 완성해야 몬스터 체력 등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원소주와 콜라보를 해서 주는 쿠폰을 쓰면 이런 스킨을 준다고 해서 예전에 먹었던 원소주의 쿠폰을 사용해봤습니다. 크게 좋은 건지는 모르겠지만 기본 스킨보다는 훨씬 낫네요. 모바일 게임답게 자동 사냥을 위한 절전 모드가 있습니다. 그치만 이 게임은 죽기가 매우 쉬워서 그렇게 하기는 힘들었습니다. 참고로 이 게임은 무약 소비량이 어마어마합니다.
아니, 그러면 포션을 잔뜩 사가면 되는 거 아닌가 크크.
그렇게 하고 싶지만 이 게임은 가방무게 시스템이 있어서 함부로 많이 사가지도 못하더라고.
아, 그건 몰랐지 크크.
그리고 레벨 삼십 이후부터는 죽고 나면 경험치 페널티가 있어서 조심하게 되더라. 하루에 무료로 세 번 복구를 해주기는 하지만 부족하더라고. 열심히 노력해봤지만 더 이상 진행이 막혀서 소과금을 고민했어.
Nope.
그리고 나는 캐시창 들어가서 깜짝 놀랐어.
아니, 무슨 캐시가 이렇게 비싸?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그래서 더 이상의 육성은 포기했어. 레벨 삼십 이후로는 전체 채팅을 할 수 있는데 그래서 한번 다른 유저분들께 여쭤봤습니다. 아무래도 무과금으로는 진행이 어렵다고 하십니다. 그리고 신기한 게 외국어 채팅을 번역을 시킬 수 있습니다. 이 점은 칭찬하고 싶습니다. 찾아보니까 요정이 그나마 무과금이 할만하다 하더군요. 그래서 한 번만 더 try 해보았습니다. 이번에는 일섭이라고 하는 대포라주에서 요정으로 했습니다. 그나저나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서버 이름을 일, 이, 삼 붙이는 거는 대충 짓는 거 아닌가 생각드네요. 다른 서버에 있는 닉네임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근데 작업장을 막기 위해서인지 레벨 오십 이하는 캐릭터 삭제도 마음대로 못하더군요.
아니, 이런 게임은 처음 보네.
이번에는 예전의 경험을 살려서 빠른 스킵과 함께 진행을 해봤습니다. 확실히 스토리를 안 보면서 하니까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진행이 가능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무과금 추천 직업이라고 하는 요정이라 하더라도 레벨 이십구에서 막히더군요. 갑자기 급현타가 와서 그만두기로 했습니다.
너 이 자식 금방 그만둘 것 같았다 크크.
확실히 자동 시스템 때문에 아무것도 안 하는 시간이 많고 특정 레벨에서부터 과금 없이는 막히는 시스템이 있다 보니까 현타가 오기는 하더라고. 그치만 개인적으로 게임의 스토리나 분위기는 마음에 들었어.
그래서 더 할 거야.
아니,
완전 단호박이네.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잘 다듬었으면 충분히 재밌는 게임일 수 있었는데 몇 가지가 아쉬웠습니다. 제가 리니지 W에 있는 모든 컨텐츠를 즐기지는 못했지만 몬스터를 피해서 상자를 먹는 던전과 같은 컨텐츠는 재밌었습니다. 특히 리니지 하면 피케이가 가장 유명한데 아무래도 전혀 즐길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 점은 굉장히 아쉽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정말 가끔 나오기는 하지만 시네마틱 영상이 나올 때 영상미가 정말 좋다고 생각했습니다. 뭔가 중세스러운 분위기를 잘 살린 느낌이 들었습니다. 물론 특정 아이템을 먹지 않으면 사냥 자체가 거의 불가능하다는 점, 지나치게 눈에 띄는 과금 유도는 매우 아쉽긴 합니다. 하지만 리니지를 즐기는 분들이 왜 리니지를 즐기는지는 알 것 같았습니다. 조금만 다른 방향으로 갔다면 더 많은 타겟층을 확보할 수 있었을 건데 아쉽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첫 영상이라 미숙한 점이 많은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는 더욱 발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댓글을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마무리 말씀이겠습니다. 남들이 하는 건 취향 존중하지만 저라면 안 할 겁니다. 그럼 정말로 다음에 뵙겠습니다.